오늘 민주당 비례대표 의원, 그 뭐 이수진 씨가 민주당이 둘이랍니다. 비례대표 의원인데 이수진 씨라고 공무원들 파리 목숨이라고 했답니다. 아무리 어, 말을 해도 그런 식으로 해서 되겠냐고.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국회의원 쌍놈들아, 비례대표제를 없애야 되는 기라. 비례대표제를 하니까 이런 식으로 어, 이야기가 나오는 거라. 비례대표제가 뭐냐고. 나와서 쌍욕하고 가짜뉴스 하는 사람들이 전부 비례대표제인데, 정상적으로 어, 지역구에서 국회의원 당선된 사람은 그렇게 뭐네. 김진표 의장, 당신이 살인자야. 국회의원들 이런 사람들 전부 살인자들입니다. 왜 그런 식으로 하느냐고. 비례대표 폐지를 안 하려고 민주당하고 정의당이 비례대표 폐지 이유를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국민의힘당은 벌써 비례대표제 없애자고 오 년 전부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 사람들이 민주당이고 정의당 국회의원들이 정상적인 지금 어, 국회 운영을 하고 있습니까? 반국가 세력들이고 어, 공산당들인데, 오늘 비명계에서 비명계 민주당 비명계 삼십일 명이 집단 항명을 했습니다. 어저께 어, 그 불체포 채권을 국회에 그 뭐 어총을 했는데 안 한다 했답니다. 그러니까 오늘 서른한 명 비명계 의원들은 어, 불체포 특권에 동참한다고 오늘 했다 합니다. 국민의힘당은 벌써 각서에 불체포 채권 각서를 다 어, 당에다 다 받아놨고 있어요. 민주당이 안 하려고 해서 지금 못하는 거 아니냐고. 민주당 정의당이 민주당 정의당이 우리나라를 국민을 위해서 태어나지 말아야 될 사람들입니다.